여러분은 수능어법이 어렵습니까? 10명 중에 6명이 틀렸어. 10명 중에 무려 7명이 틀렸어. 수능어법이 어렵습니까? 미안하지만 가장 쉬워. 자, 그럼 우리의 문제점은 뭐냐? 선택지를 읽을 때 even하게 읽어서 그래. 여러분은 수능어법이 어렵습니까? 어려운 것 같아. 최근 5개년 한번 볼까? 이게 지금 어법 오답률인데 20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10명 중에 6명이 틀렸어. 21학년, 22학년은 10명 중에 5명 이상이 틀렸어. 23학년은 정점을 찍어 10명 중에 무려 7명이 틀렸어. 그 다음에 24학년도는 10명 중에 역시 5명이 틀렸어. 그러니까 수능어법은 냈다 하면 절반은 나가리가 되는 그런 유형이라는 거지. 수능어법이 어렵습니까? 수능어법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시행되는 여러 시험이 있잖아. 편입이라든가 공무원 시험, 수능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미안하지만 가장 쉬워. 왜냐하면 패턴이 너무 뻔해. 그래서 오늘 제가 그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면 올해 반드시 득점한다. 알았죠? 자, 그럼 우리의 문제점은 뭐냐? 선택지를 읽을 때 even하게 읽어서 그래. 안성재 셰프냐? 왜 even하게 읽어? 어차피 나올 게 딱딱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포인트에 집중해서 봐야지. 자, 실제로 한번 기출을 보여줄게. 자, 20학년도에서 24학년도, 최근에 치러진 24학년도까지 모든 선택지 5개를 싹 모아놨어. 자, 우선 그냥 보기만 하면 돼요. 자, 20학년도 1번 선택지는 그냥 보세요. 동사에 밑줄 그었었어. 사실 뭐 동사의 수일치 묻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2번에 있었고요. 그 다음 관계대명사 밑줄가 있어서 3번에. 4번에 분사, 그리고 얘가 정답이었어. 그 다음 5번엔 재귀대명사가 있었지. 그 다음에 자, 21학년도에는 1번에 분사가 출제가 또 되었어. 그 다음 2번에 대명사가 있었고, 그 다음 3번에 부사가 있었고, 4번에 역시 동사가 있었어. 그 다음 5번에 관계대명사 정답이었지. 그 다음에 22학년도는 역시 또 분사가 나왔어. 그 다음에 대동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동사에 또 밑줄을 그었었어. 그리고 관계대명사 역시 정답이었고요. 그 다음에 5번에 형용사 부사 구분하는 문제를 냈었지. 그 다음에 23학년도 보시면 that 나왔었어. 그 다음에 대명사가 출제됐고 분사가 또 나왔어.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나왔었고요. 그 다음 분사가 또 나왔었지. 가장 최근에 치러진 24학년도 보시면 나 이제 좀 토를 좀 해도 되겠니? 우악! 분사가 또 나왔고 관계대명사 정답되었었고, 그 다음 조동사 강조에 들어간 거 들어갈 봤었죠. 그 다음 대명사나 부정사가 나왔었어. 내가 지금 파란색으로 칠한 거 있지. 파란색으로 칠한 것들은 계속 반복해서 출제가 되면서 정답이 된 애들이야. 그래서 25학년도가 뭐가 나오고 뭐가 정답이 될지, 그리고 뭐 어떤 그 유형에 집중을 해서 우리가 수능 보기 직전에 집중해서 대비를 해야 할지를 뻔히 알 수 있는 대목이잖아요. 그럼 뭐에 주목을 해야 하냐? 25학년도 뻔하죠. 동사 나올 거예요. 분사 나올 거예요. 관계사, 얘네가 10중 8구 나옵니다. 동사, 분사, 관계사. 이거 대비 안 하고 수능 본다는 거는 말이 안 돼. 이거 보통 3점이잖아. 자, 그럼 오늘 내가 이거 해결해 줄게. 자, 동사에 밑줄 가 있다 한다면 우리가 봐야 할 건 뭐냐면 태수씨야. 태수씨. 선생님, 태수씨가 뭐예요? 태라는 건 동사의 태고요. 능동태, 수동태. 수라는 것은 수일치야. 그 다음에 시는 지울게. 수능 같은 경우에는 시제를 내지 않아. 그래서 동사 나오면 태수씨 중에서 태수 기억하자. 태수. 그 다음 분사다. 분사에 밑줄가 있다. 이러면 ing, pp 구분 문제야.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수능 직전이니까 요약해서 설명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ing가 정답이 되는 경우에는 뒤에 뭐가 나와요? 목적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 나오면 ing 고르면 10중 8구가 정답이야. 그 다음 pp, 과거 분사라고 하지. 과거 분사가 정답인 경우엔 뒤에 뭐가 나와요? 전명구가 있거나 부사가. 전명구가 있거나 부사, ly가 있단 말이지. 어느 경우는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pp를 고르면 10중 8구는 정답이야. 됐어요? 그 다음에 관계사 같은 경우에는 완전 불완전을 묻는 것인데 이것도 사실 패턴이 정해져 있죠. 자, 첫 번째 패턴은 이런 거지. 자, which냐, 자, where냐. 요 구분 문제. 그러니까 which와 where의 구분 문제는 which 뒤에는 무슨 문장와? 불완전한 문장이 오죠. 불완전. 자, where 같은 경우에는 관계 부사니까 완전한 문장이 오겠지? 이게 첫 번째 쌍이야. 오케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which냐, 자, what이냐, 요런 구분 문제가 있겠지? 어차피 이 둘은 둘 다 관계사라는 가정하에 뒤에 어차피 둘 다 불완전해. 그럼 무슨 차이가 있냐? 관계사, 관계대명사 which랑 관계사 what은 선행사가 있냐 없냐의 차이야. 자, which는 선행사가 있고 그 다음에 what은 선행사가 없지. 왜냐하면 명사절을 이끌기 때문이지. 됐어요? 그 다음 마지막 pair가 있어. 그게 뭐냐면 자, which냐, 아, 대시 다시 다시 자, that이냐 what이냐 하는 문제가 있지. 보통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 that보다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으로 많이 내. 그래서 이 that 뒤에는 명접 that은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관계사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지.
자, 이렇게 여러분은 관계사 파트를 이렇게 패턴화 시켜야 돼요. 됐어요? 자, 이거는 내가 문제를 확인, 실제로 기출문제를 확인하면서 어떻게 또 접목을 시켜야 할지 다 봐줄게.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능 문법 풀 때는 수능 어법이라 하지. 이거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첫 번째 해야 할 것은 무조건 문장 구조부터 파악해야 돼. 문장의 구조를 파악한다는 것은 주어는 뭔지, 동사는 뭔지, 수식어는 뭔지 이거를 파악할 수 있어야 아, 얘가 분사 문제구나. 얘가 동사니까 태수를 봐야겠구나. 이런 걸 판단할 수가 있거든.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문장 구조. 두 번째는 아까 말한 대로야. 동사, 분사, 관계사 위주로 봐야 돼. even하게 읽지 마. 동사, 분사, 관계사 파트 여기에 집중해서 봐야 돼. 위에서 본 것처럼 뭐 as 같은 애들 나올 수도 있지. 근데 마이너한 애들이야. 정답이 된 적은 없단 말이지. 뭐 이런 재귀대명사 나온 적도 있겠지. 근데 얘네들은 마이너라고요. 됐어요? 그래서 항상 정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동사, 분사, 관계사. 오늘은 여기 집중하자고. 알았죠? 자, 실제로 기출된 거 보자. 자, 2020학년도 수능에 나왔던 거야. 실제로 확대해서 보면 1번 동사 있지? 그 다음 2번엔 as 있지? 그 다음에 3번 어딨냐? 3번. 자, which 있지? 나 같으면 이런 데 집중해서 볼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4번 분사 있지? 그 다음 5번에 재귀대명사 있어. 그치? 내가 조금 왔다 갔다 해서 정신없을 수 있는데 나는 지금 1, 3, 4번을 집중해서 볼 거야. even하게 읽지 않고. 오케이? 자, 그러면 1번을 보기 위해서 1번 선지를 보기 위해서 뭐 하자고? 문장 구조부터 파악해야 돼. 자, 보시면 speculations가 문장의 주어야. 그 다음 about가 수식어잖아. 그 다음 전명구 또 나오니까 수식어지. 그러니까 이건 동사란 말이죠. 그럼 동사는 뭐 보기로 했어? 태수. 그랬죠? 근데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주어 동사의 거리가 떨어져 있다. 그러면 무조건 수일치야. 주어 동사의 거리가 떨어져 있다면 무조건 수일치야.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그래서 주어의 수를 보면은 자, 확대할게. speculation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그러니까 복수 동사를 지금처럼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면서 빠르게 넘어가야 돼. 이해했어? 그 다음에 자, 이제 3번으로 가자고. 그러면 이제 which부터 읽으면 안 되고, 자, 이 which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 처음부터 가자고. 자, dual expressions라는 주어가 있어. 그 다음에 of this tendency라는 수식어가 있죠. 그 다음 동사 있잖아. 됐지? 그러면 dual expression은 are 뭐다? 뭐 어려운 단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려운 단어 totemism, 이게 두 개의 보어가 있네. 그 다음에 콤마를 찍고 난 다음에 both of which가 나왔어. 그러니까 which가 있으니까 뒤에 또 봐야겠지. 무슨 문장 와야 돼? 그렇지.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겠죠. 자, 바로 뒤에를 보면 spread through blah blah 가고 있잖아. 동사가 바로 나온 거 보니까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래서 빠르게 또 넘어갈 거야. 됐지? 그 다음에 4번 볼까?
자, when considered in this light. 자, 여기까지 부사절 날릴 거야. 어차피 주절에 밑줄 있으니까 부사절에 집중할 필요가 없지요. 그러면 부사절이 아니라 주절의 주어. 자, the visual preoccupation of 또 전명구 나왔어. 수식어지. 자, 여기까지가 또 명사. 그 다음에 전치사 또 명사. 그러면은 자, 보세요. 집중해서 잘 봐. 동사에다 ed가 붙었으니까 무조건 동사 이럴 게 아니죠. 분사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구조를 봐야 돼. 얘가 동사라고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뒤에 동사가 있네. 그러니까 inhabited는 분사겠죠. 그래서 얘를 묶어야지. 그럼 분사는 태 묻는 거잖아. ing, pp. 그럼 얘는 inhabiting이냐, inhabited냐 이걸 묻는 문제일 테니까 어딜 보라고 했어? 뒤에 보라고 했죠. 목적어 있네. 명사 있네. 이때는 뭘 쓰기로 했어? ing. 그러니까 정답은 4번인 거지. 이렇게 풀면 진짜 쉽다고. 오케이? 그 다음 2024학년도 볼까? 자, 오늘 마지막 거야. 자, even하게 읽지 않을 거야. 자, 1번에 보면 seeming. 자, 분사 있어. 그 다음 2번 볼까? 자, which. 관계대명사 있어. 그 다음에 3번. 이 엄밀히 따지면 여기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는 아니야. 알았지? 그래서 패스할게. 그 다음에 4번 대명사 있고 그 다음에 5번 어딨니? 자, 5번에 부정사가 있어. 그래서 나는 1번과 2번에 집중해서 볼 거야. 됐어요? 자, 1번 볼까? 자, 문장의 시작이 어디지? 자, 여기네. 자, from birth, 태어났을 때부터 infants가, 얼라들이 will orient 할 것이다. 향할 것이다. 뭐 towards, 뭘 향해서 blah blah를 향해서. 자, 그다음에 동사에다 ing가 있으니까 이거 뭐겠어? 이거는 분사겠죠? 그러면 우리한테 묻는 것은 야, seeming이야, seemed야. 이걸 묻는 거겠죠. seem은 이형식 동사기 때문에 지금처럼 보어를 취한단 말이죠. 그래서 뒤에 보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ing가 맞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2번을 보면 자, 시작이 어디 있어? 바로 여기 있네요. 자, they will even try to match gestures. 자, 그들은 심지어 노력할 거야, 매치할 것을, 제스처를 매치할 걸 노력할 것이다. 그 다음에 제스처란 선행사 뒤에 보시면 자, which 뒤에는 무슨 문장 오기로 했지? 그치? 불완전한 문장 오기로 했죠. 근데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어. 완전하네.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지. 답은 2번이야. 뭘로 바꿔야 하느냐? 이거는 여러분이 할 일은 아니야. 뒤에 완전 불완전만 따지고 얘 뒤가 완전하다 하면은 which를 못 쓰는 것이고 불완전하다 한다면 관계대명사를 쓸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with which로 바꿔야 하는 것까지 간다면 여러분 더 많은 영어력이 필요해. 근데 거기까지 욕심낼 필요는 없다. 오케이?
아, 오늘 내가 수능 어법 어떻게 접근하는지 설명했어요. 이해하겠어요? 뭐 위주로 보자고? even하게 보지 말고 동사, 분사, 관계사. 이거는 수능 전에는 꼭 접수하고 가야 돼. 알았지? 자, 오늘 수강료 내고 가셔야죠. 여러분의 수강료는 조대꾸알입니다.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구독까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